요즘 전기차 타는 분들 정말 많아졌죠? 도로 위는 물론이고 마트 주차장에 가도 전기차 충전기가 없으면 답답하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이 전기차 최근에는 운송을 거부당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해운사 맷슨이 앞으로 전기차 운송은 안 하겠다고 폭탄 선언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는 단 하나, 너무 자주 불이 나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미국 해운사 맷슨은 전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에 대한 해상 운송을 전면 중단한다고 공식 통보했습니다. 이미 고객사들에게 서한을 보내 모든 노선에서 신규 예약을 받지 않겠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이 맷슨이 이처럼 강경하게 돌아선 건 연이은 화재 사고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천이십이 년 일본 선사 모리 운영한 펠리시티 에이스호는 독일에서 미국으로 향하다 화재가 나 수천 대 차량이 전소됐고요. 결국 배 자체가 침몰한 적도 있습니다. 원인은 아직 조사 중이지만요. 역시나 배터리 발화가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맷슨은 안전이 확보되기 전까진 운송을 재개할 수 없다는 입장인데요. 다만 전기차 운송을 완전히 포기한 건 아니고 자체적으로 운송 재개를 위한 표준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전기차 안전 운송 워킹 그룹을 꾸렸고요. 외부 전문가들과 협업해 배터리 운송 체크리스트를 수립하고 열화상 카메라를 이용한 온도 감지 시스템도 설치했습니다. 소방장비 배치와 적절한 적재 방식 등 전방위적인 예방 대응 체계를 구축했는데요. 이 같은 결정에 하와이 지역 전기차 딜러사들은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와이는 미국 내에서도 전기차 비중이 높은 지역이기 때문이죠. 하와이 자동차 딜러 협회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기준 하와이 전기차 신규 등록 비중은 십칠 점 삼 퍼센트, 그중에서도 테슬라가 육십 퍼센트로 점유율이 압도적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약 전기차를 실어 나를 배가 없다면 결국 공급은 줄고 가격이 오르고 전기차 전환 속도도 더 늦어지겠죠. 전기차는 친환경인데 왜 운송은 이렇게 위험하냐는 모순 속에 배터리 안전 문제는 업계 전반의 숙제로 남고 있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